오늘도 성경 봉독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듣고 마음에 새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벌써 유월 마지막 주일을 맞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반기를 마치는 그러한 주간이 되었습니다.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금까지 지켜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또 앞으로도 지켜주옵소서 하는 마음 가지고 오늘 주일을 맞고 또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말씀을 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조지 뮬러의 얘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조지 뮬러가 누군가 와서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신앙적으로 그리고 여러 가지 사역에 있어서 성공할 수 있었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조지 뮬러는 대답합니다. 내가 철저하게 죽었던 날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머리가 정말 바닥에 닿을 정도로 어, 머리를 숙이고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그날은 조지 밀러가 완전히 죽은 날이었습니다. 평판, 선택, 좋아함, 싫어함, 원망 이런 것들이 다 죽, 죽었고 그런 것들에 조금도 개의치 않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칭찬이나 비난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참 자유함이 있었습니다. 형제나 친구의 칭찬이나 비난에 대해서도 완전히 죽었습니다. 그날 이후에 제가 생각한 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이 어떻게 칭찬하실까? 에만 관심이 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왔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이 어떻게 칭찬하실까? 라는 것을 생각하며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 자체가 은혜의 삶 되지 않겠습니까? 바울 사도는 로마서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설명하고 그 복음의 핵심에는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 앞에 인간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 아래 있고 어느 누구도 그것을 핑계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인간은 죄인이다. 생각이 허망하고 그리고 미련하고 어리석고 그리고 마음이 어둡다라는 것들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깊이 들어가서 오늘 다시 한번 죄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죄의 목록들이 스물한 가지가 나옵니다. 그 앞에 우상숭배와 그리고 동성애의 죄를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뒀다고 얘기하면서 스물한 가지의 죄의 목록들이 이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죄의 목록들을 쭉 살펴볼 때면은요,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거기 나오는 죄의 목록들은요, 예수님 믿는 밖에 사람들만 해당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우리들도, 오늘 나도 거기에 어느 거 하나에게는 턱턱 걸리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먼저 생각하는 것은 인간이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는가, 어느 나락, 어느 바닥까지 내려갈 수 있는가라는 걸 죄의 목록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임스 보이스 목사님은요, 이 부분을 설교하면서 제목을 지옥의 뚜껑을 열면 이렇게 잡았습니다. 죄의 목록들이 인간의 타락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인생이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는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죄의 목록들을 쭉 살펴보면은 그건 바로 지옥의 모습이고 생지옥 같은 삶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거룩성자를 써서 성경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영어로 홀리 바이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거룩한 책, 그런 뜻 아니겠어요? 보통 거룩한 책 그러면은요, 아주 최고의 윤리를 논하는 책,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물론 성경에서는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최고의 윤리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을 보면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아니, 성경인데 이렇게 추한 모습들을 그냥 기록해 놓고 있는가? 라는 걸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살인의 모습들, 간음의 모습들, 강간의 모습들, 그리고 남의 아내를 빼앗는 거, 뭐 사사기 후반부에 보면 토막살인에 관한 거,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요. 야, 이렇게 성경에 이런 것들을 기록해 놓고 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뭐예요? 인간이 범죄하면, 하나님을 떠나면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는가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은요, 정말 비참해질 수 있고요, 바닥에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스물한 가지 죄들을 간단간단하게 한번 살펴봅시다. 불의 그랬습니다. 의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헬란 말에 알파, A가 있는데 앞, 앞에다가 A를 딱 붙이면 없다, 아니다. 어, 영어로 no, 우리는 우리로 말하면 안, 뭐 불, 뭐 미 이런 뜻이 들어갈 거예요. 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부정어가 들어가는 말입니다. 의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불의입니다. 불의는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불경건, 그리고 따라오서는, 따라오는 인간 간의 관계에서 나오는 불의, 불의를 얘기를 했습니다. 의롭지 못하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불경건과 불의를 딱 잘라서 얘기하긴 어렵겠지만 하나님께 대한 불경건이 항상 먼저 오고 그리고 인간에 대한 불의가 그 뒤를 따라온다라는 걸 얘기를 했습니다. 의가 뭐예요? 옳은 길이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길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일이고 또 의는 하나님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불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에 반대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반대되는 게 불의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다가 특별히 산상설교를 쭉 읽어, 읽어가다 보면 예수님께서 팔복을 설명하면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라는 거예요. 정의에 주리고 목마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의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의 핵심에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대해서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해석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 또 넘어가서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나라, 그의 나라, 그의 통치를 구하고 그의 의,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구하라 라는 거예요. 불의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인간을 대할 때 당연히 인간에 대해서 함부로 대하게 되고 인간을 갖다가 잘못 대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불의는요, 나머지 스물한 가지의 죄의 목록들을 쭉 끌고 갑니다. 불의 속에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봐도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추악 그랬습니다. 추악은 악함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탐욕 그랬습니다. 탐욕은 십계명 중에서 열 번째 계명이 바로 탐욕입니다. 조금 더 가지려는 욕심입니다. 다른 사람을 희생시켜서라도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이익을 증대시키려는 마음, 이게 탐욕입니다. 또 악의 그랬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손해를 끼치는 것을 즐기는 의도적인 불의를 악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악한 뜻을 품었다라는 거죠. 악의입니다. 시기, 이건 탐욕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탐욕을 넘어서서 탐욕보다 더 악합니다. 시기, 아주 남을 미워하는 도가 탐욕에서부터 휙 나가는 겁니다. 살인, 이것은 사람을 죽이는 건데 최초의 살인자 누구예요? 가인, 또 가인의 후손 중에 라멕, 이런 사람들은 살인을 노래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살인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요압을 보면은요, 무죄한 피를 흘립니다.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과 그리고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를 시기심 때문에 또 사적인 감정 때문에 죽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걸 결코 어, 용납하지 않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살인. 근데 예수님께서는 산상설교를 통해서 살인, 그는 단지 사람을 죽이는 것 그것만이 아니라 남을 미워하는 것, 남에 대해서 욕하는 것 모두가 다 살인이다. 살인의 범주를 확 확대시켜 놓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살인의 범주에서 자유스럽지 못합니다. 또 분쟁이 있습니다. 분쟁, 그 말은 어근은 토론입니다. 근데 단순히 토론이 아니라 나쁜 면에서의 논쟁, 불화, 말다툼 이런 걸 가리키는 겁니다. 그리고 사기, 개인의 이득을 위해서 부주의한 상태에 있는 상대방을 곤경에 빠뜨리는 것을 가리킵니다. 요즘 말하는 보이스피싱, 또 엄청난 바가지 요금 이런 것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적어도 해서는 안 되는 것들입니다. 사기입니다. 또 악독 그랬습니다. 이것은 관습적인 습관적인 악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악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적대시하려고 해하려고 하는데 이게 지속적으로 관습적으로 습관적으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악독입니다. 그리고 수군수군함 그랬습니다. 이것은 속삭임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뒷담화하는 겁니다. 비밀리에 상대방의 명예를 훼손시키고 뒷공론하는 거, 수군수군하는 겁니다. 또 비방하는 자요 그랬습니다. 뒷공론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공공연하게 비난하고 비판하고 어, 까는 겁니다. 쉬운 말로. 비방하는 자요. 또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요 그랬습니다. 각주를 보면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요 그랬습니다. 인간을 향한 악이 나오다 갑자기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앞뒤를 보면은 비방과 교만 사이에서 나옵니다. 사람을 향한 비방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비방하고 하나님께 대해서 함부로 말하고 당연히 하나님의 미움을 받게 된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세 번째가 능욕입니다. 하나님을 반역하게 만드는 자존심을 가리키는 거만함입니다. 거만함, 이렇게 번역될 수 있는 말입니다. 교만, 이 말은 오늘날 사람들은 험한 세상 살아가기 위한 덕목으로 생각하기 쉽고 그래서 교만을 당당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어쩌면 교만해야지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만은 악독입니다. 우월감을 느끼고 다른 사람을 낮게 보고 깔보고 멸시하는 것, 교만입니다. 자랑, 어줍지 않은 자존심으로 칭찬받기를 바라서 자신을 과시하는 겁니다.
현대를 자기 피알 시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자기 자랑으로 이어지고 자기를 과시하고 그래서 상대방보다 나는 낫지 않은 우월감에 빠지게 되는 거 자랑입니다. 악을 도모하는 자, 이 도모한다는 것은 만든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듯이 악을 만드는 겁니다. 악을 도모하는 자입니다. 악을 행하는데 새로운 방법들을 계속 고안해가지고 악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 싫어하십니다. 부모를 거역하는 자, 이건 제오 계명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때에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부모를 거역하는 겁니다. 우매한 자, 이건 무감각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현세 물정에 대해서는 가장 지적이고 그리고 가장 깨끗한 것 같고, 그런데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무감각하고 이해하지도 못하고 느끼지 못하는 사람, 우매한 자요 그랬습니다. 배약하는 자요, 이건 믿음이 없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신뢰를 저버리는 사람, 그런 뜻이 있는 겁니다. 무정한 자요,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애정이 없다라는 겁니다. 문자적으로 보면 자연스럽게 애정이 없어요. 정이 없어요. 뉴스나 또 어, 에스엔에스 이런 데 보면 자녀를 버리는 아버지 혹은 부모를 버리는 자식, 무정한 거죠. 또 무자비한 자라 그랬습니다. 고대시란 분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단어는 고대 원형극장에 모인 대도시 사람들을 생각나게 한다. 그들은 검투사들의 대결을 보고 운집하여 사람의 피를 보면 광적으로 환호하고 대결에서 진 검투사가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서 황홀해한다. 이것은 이방사회 전체가 이렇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완악한 상태로 전락했음을 보여주는 비근한 예다 그랬습니다. 고대 로마 검투사들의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무자비하다라는 거죠. 근데 고대 전쟁은 정말 일대일 싸움이잖아요. 그러나 현대의 전쟁들을 보면 포 하나 떨어지면 백 명 죽고 천 명 죽고 만 명 죽는 건 우습게 죽어나가는 걸 봅니다. 어쩌면 현대인들이, 현대인들이 더 무자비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무자비입니다. 죄의 목록들을 스물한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이것들이 얼마나, 얼마나 사람을 비참하게 하고 나락에 있는 인간들의 모습 그대로 보여주게 되는지 모릅니다. 사람의 죄가 얼마나 집요한지, 얼마나 끔찍한지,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그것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어떠할 것인가 생각하기조차 두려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생각해 보는 것은 이러한 죄를 지은 인간, 하나님 떠난 인간에게 주어지는 형벌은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 짐승만도 못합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의도적으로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인생에게 내리신 하나님의 형벌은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벌하실 때 어떨 때는 즉시로 벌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같은 경우는 성령을 속이려다가 즉시로 그 자리에서 죽게 되잖아요. 즉시로 어, 하나님의 형벌을 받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어떨 때는요, 하나님께서 징계를 통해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그러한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채찍질하고 진노해서, 이건 사랑의 표현이죠. 돌아서기를 바라는, 사사기를 쭉 읽어보면, 읽어보면 자주자주 그런 순환의 얘기가 나오잖아요. 또 어떤 경우는요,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마지막에 뭐예요? 최후의 심판 때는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걸 성경에서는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내버려 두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냥 상실한 대로 내버려 뒀다라는 거예요. 여기 내버려 뒀다라는 말씀이 로마서 일 장에만 이십사 절에 한번 나오고 이십육 절에 한번 나오고 그리고 이십팔 절에 한번 나옵니다. 그런데 그 깊이가 점점 더 깊어져요. 이십사 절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라고 얘기하면서 성적인 타락으로 접어들 때, 도덕적으로 물러나질 때 하나님께서 내버려뒀대요. 두 번째는 동성애에 관한 문제가 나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꿔 역리로 쓰며 동성애에 빠진 인간이 나오는데 그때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뒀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 오늘 말씀 보면 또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성적인 타락, 동성애 문란함, 그리고 한층 더 깊어져서 마음입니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상실한 대로, 하나님과 끊어진 대로 그냥 내팽개쳐 두셨다라는 거예요. 사람 가장 깊은 곳이 마음인데 마음속에서부터 부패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스물한 가지 죄의 목록들이 쭉 나타나잖아요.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을 때 인간의 상태가 어떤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넘어가서 보면은 뭐라 그래요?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사형에 해당한다라는 걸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알아요.
알면 하지 말아야죠. 알고도 행한다라는 거예요. 알고도 행할 뿐 아니라 또한 한 걸음 더 나갑니다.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자기만 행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이 죄 짓는 것도 옳다, 잘했다 이렇게 해버린다는 거예요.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이 어떻겠는가라는 거예요. 두렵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잠시 이 땅에 그냥 상실한 대로 내버려 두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언젠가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누구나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두려운 얘기 아니겠어요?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와 그리고 그 진노를 피할 길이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핑계할 수 없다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이 죄의 목록들을 쭉 살펴보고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와 형벌을 살펴보면은요, 우리 인간은 감히 설 수가 없습니다. 내가 감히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것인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나의 피난처는 어디 있는가? 나에게 소망은 어디 있는가? 소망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생각해보는 것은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님입니다. 라는 거예요. 죄에 빠진 인간, 내리막에 나락으로 떨어져서 바닥까지 떨어져서 짐승만도 못한 우리 인간들에게 소망이 있는가? 그 소망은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거예요. 예수의 피밖에 없네라는 거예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예수님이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뒤로 한 채 고집대로 살아가는 인간, 지옥의 밑바닥 근처에서 헤매는 인간, 짐승만도 못한 그러한 삶을 추구하면서 죄를 자랑스럽게 여기는 인간, 철면피 같은 우리 죄인 인간, 이 인간이 결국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피할 수 없는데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면 예수님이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예수님으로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 때문에 우리 인간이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손과 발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인간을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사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입니다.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믿고 예수님 의지하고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살 수 있습니다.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뱀에 물려서 퍽퍽퍽퍽 쓰러져 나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리신 그 방법은 뭐예요? 놋으로, 구리로 뱀을 만들어서 높이 달아라라는 거죠. 그리고 그 뱀을 본 사람은 살게 됩니다. 의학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과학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놋으로 만든 뱀을 봐서 살아난다? 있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것은 나중에 예수님께서 자신의 모습이라고 일러주시는 걸 볼 수 있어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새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보혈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살아날 생명, 영생을 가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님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다시 한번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 위해 하신 일들, 그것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찬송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행할 때 여러 가지 일화들이 있습니다. 근데 한 번은 서재에 앉아 있는데 마귀가 종이 한 장을 던져주더랍니다. 그 종이에는 루터가 범한 죄의 목록들이 쭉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자기가 알지 못하던 그런 죄부터 어, 자기가 생각나는 죄까지 모두 다 기록해 놓은 종이었습니다. 루터는 그때부터 죄책감에 시달리게 되고 앞이 캄캄해지고 그리고 맥이 풀렸습니다. 그러면서 마귀는 계속 루터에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더러운 내가 종교개혁을 한다고? 너나 바르게 살아라. 너의 죄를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협박합니다. 너무너무 괴로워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속에서부터 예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루터야, 너의 모든 죄는 나의 피로 깨끗하게 씻겨졌다. 그러므로 너를 정죄할 자가 아무도 없다. 루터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라는 말씀이 생각이 나고 벌떡 일어나서 우리 주님을 찬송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마귀를 향해서 잉크병을 집어던지면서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누가 나를 대적하겠느냐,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 믿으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죄의 목록들을 보면서 우리는 절망에 떨어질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을 바라보는 순간 희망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믿고 믿음으로 전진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죄의 목록들을 살펴보면 우리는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셨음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믿음으로 찬송하며 감사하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며 인도하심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들 위에, 주님의 몸된 교회와 우리나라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